2025년 5월 28일 새벽 2시 47분, 서울 강남의 한 소형 스튜디오 믹싱룸. 모니터 스피커에서 마지막 마스터링 트랙이 멈추자마자 엔지니어가 숨을 내쉬었다. 불 꺼진 방 안에는 퍼플톤 LED가 희미하게 남아 있었고 이 파장 속에서 박지현은 두 손으로 귀를 덮은 채 3초간 눈을 감았다. 끝났다. 나지막한 독백이 새어나온 순간 그는 모니터 옆에 놓인 달력에 크게 동그라미를 그렸다.
Ocean Final Master.
그날이 오면 세상이 바뀔 것 같았지만 아무도 40억 원이라는 숫자가 불과 열흘 만에 찍힐 줄은 예상하지 못했다. 발매 D-10부터 조짐은 거셌다. 국내 최대 펀딩 플랫폼 웨이브픽 사전 예약 창을 열자 2시간 만에 목표액의 700%가 채워졌다. 피지컬 한정판 3종, Deep Cell Edition, Lagoon Edition, Midnight Edition, 이 동시에 완판됐다는 알림이 뜨자 SNS 타임라인에는 앨범 하나 주문하려다 길 잃고 바다 통장 깨졌다는 밈이 쏟아졌다. 예약 기간 내내 1분당 평균 320장, 최고 피크 시간엔 1분 1100장씩 팔려나갔고 웨이브픽 서버 로그에 기록된 동시 접속자 18만 명이라는 숫자는 기획사도 예상하지 못한 초유의 사건이었다. 그러나 디지털 숫자보다 더 놀라운 건 오프라인 체감 열기였다. 발매일 하루 전 신촌 지하상가에선 앨범깨 포토부스 팝업이 열렸는데 오전 6시 30분부터 줄 선 팬들이 종로 3가역까지 길게 늘어서 새벽버스 배차가 2배로 증편됐다. 그중 상당수는 335 모여 자발적 박지현 노래방 배틀을 열었고 이 장면이 틱톡에 퍼지며 전 세계 조회수 5,600만 뷰를 돌파했다. 일본, 필리핀, 베트남 커버댄스 팀까지 동참하면서 Ocean 립싱크 챌린지는 발매도 전에 80개국 해시태그 1위를 찍었다. 0시가 넘어 앨범이 전 세계 동시 공개되자 일어난 일은 가히 쓰나미급이었다. 멜론, 지니, 벅스, 스포티파이, 애플뮤직 실시간 차트는 1초 단위로 곡명이 바뀌었고 25분 만에 수록곡 8곡 전부가 탑10을 점령했다. 특히 타이틀곡 그대, 바다에 닿으면은 공개 직후 19개국 아이튠즈 팝 K-팝 차트 1위를 동시 석권했고 필리핀 반다렐리 라디오 생방송 DJ는 K트롯이라고 설명했지만 솔직히 장르를 규정할 수 없다며 전파의 Ocean 전체 3분 47초를 통째로 틀어버렸다. 유튜브 프리미어 뮤직비디오 시청자 수 430만, 최대 동시 시청 74만.
뮤비 재생창 우측 실시간 슈퍼챗은 원화 엔화 필리핀 페소 베트남 동 유로가 뒤섞여 눈 깜빡할 새 2억 원을 넘어섰다. 한국음악저작권협회는 발매 7일차에 이례적으로 중간 집계 결과를 발표했다. 박지현 정규 1집 OCEAN 2차 저작권 및 스트리밍 방송 사용료 예상액 41억 7,300만 원 추정 돌파라는 문구가 메인 페이지에 걸렸고 공문엔 확정액은 추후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음이라는 경고가 달렸다. 40년 넘게 협회 집계를 맡아온 서기관조차 우리 시스템 한계 수치를 처음으로 찍어봤다며 실무진에게 긴급 서버 증설을 요청했을 정도다. 사람들이 단순히 돈에만 놀란 건 아니다. 음악성에 까다롭기로 소문난 작곡가 조영수 역시 공식 인터뷰에서 손을 번쩍 들었다. 나는 히트곡 공식 따위 믿지 않는다. 그런데 박지현은 공식이 없는 곳에 공식을 세웠다. 가창력, 멜로디, 편곡, 메시지, 그리고 상업성까지 동시에 잡았다. 40억. 그건 숫자일 뿐이고 더 충격적인 건 세대 국가를 가리지 않고 울컥하게 만드는 감정 곡선이다. 특히 조영수가 집어낸 지점은 2번 트랙 청록의 눈을 관통하는 3도 화성 중첩 기법. 80년대 뉴웨이브 신디 코드 위에 전통 구음, 테크닉을 얹어 놓았다. 이건 트로트도, 발라드도, EDM도 아닌 어딘가 새 장르라는 말이 헤드라인이 되자 다음날 악보 커뮤니티에는 박지현 화성학 해부 게시물이 300건 이상 올라왔다. 새 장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산업계 반응은 즉각적이었다. 첫째로 SM엔터테인먼트. 5월 10일 오전 9시 서울 성수동 사옥 최상층 회의실에서 열린 긴급 임원회의에서 SM은 자사 메타버스 SM 유니버스 내부에 트로베르스 섹션을 별도 편성하기로 결정했다. 핵심은 박지현 IP 독점 계약. 관계자에 따르면 SM은 메타버스 라이브 3회 라이선스형 아바타, 리믹스 싱글 패키지 발매 벌 콘서트 수익 쉐어 85, 15, 아티스트 우대 조건을 제시했다. SM 측 실무자는 사실상 슈퍼주니어 초기 계약보다 더 파격적이라 귀띔했다. 둘째로 하이브. 하이브가 꺼낸 카드는 위버스 단독 월간 라이브 플러스 글로벌 투어 패스였다. 위버스 앱에는 이미 박지현 바티스트 하위 채널이 스텔스 모드로 생성됐고 UA디자인팀이 OCN 블루 테마 스킨을 새벽에 통째로 뜯어고쳤다는 루머도 돌았다.
외신까지 술렁였다. 영국 라이브네이션 담당자는 하이브가 트롯 가수를 글로벌 아레나 투어로 밀겠다고 라며 입을 다물지 못했다. 셋째로 CJ ENM. CJ의 승부수는 드라마 플러스 OST 패키지다. 이미 TVN 편성표엔 내년 상반기 라인업으로 미니시리즈 푸른 섬의 방랑자, 가제, 가 올라와 있고 내부 시놉시스의 주제곡, 박지현이 박혀있다는 사실이 드라마라인 서류에서 확인됐다. CJ는 영상 MD 공연 OTT까지 full package deal을 걸어 박지현 유니버스 구축에 사활을 걸었다. 방송가에서는 이 3파전을 물 전쟁이라 부른다. 어느 쪽이든 물, 콘텐츠를 먼저 길어 올리는 자가 차세대 음악 IP 제국의 물꼬를 튼다는 의미다. 야심만만한 SM 메타버스가 될지, 하이브의 대형 글로벌 팬덤 플랫폼이 될지, 아니면 CJ의 드라마 OST 공연 피라미드가 될지. 모두가 박지현 한 사람을 가운데 두고 체스판을 벌였다. 그 사이 박지현의 팬덤 엔도르핀은 웃으며 배지를 자랑했다. 우리가 키운 박지현, 이제 세계가 알아봐야죠. 팬들은 앨범을 10장씩 사서 할머니 할아버지 듣기 좋은 선수촌 차트 선물 챌린지를 벌였다. 실제로 서울 올림픽공원 근처 한 실버 라운지에선 엔도르핀 회원들이 기증한 앨범 덕분에 OCEAN 전곡 랜덤 재생 파티가 열렸고 70에서 80대 어르신들이 후렴구 바다를 건너 내 마음에 닿아를 함께 합창했다. 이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가며 한국판 코러스 서클로 해외 현지 뉴스에까지 소개됐다. 거대한 돈이 오가지만 박지현에게 숫자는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었다. 발매 일주일째 기자 간담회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수익보다 더 중요한 건 제 노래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꿔주는 힘을 가진다는 사실이에요. 누군가가 퇴근길 버스에서 울컥했고, 누군가는 일본어 자막으로 커버 영상을 올렸고, 또 누군가는 주간회의 하이라이트 BGM이라고 메일을 보내줬어요. 숫자는 고맙지만 그 마음들이 진짜 제 통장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스타가 순수만으로 남기는 쉽지 않다. 기획사들은 저마다 조건을 붙였다. 초도 계약금 50억 원 플러스 지분형 로열티, 5년 장기 계약 대신 퍼블리싱 70% 전액 현금 지급, 콘서트 매출 90% 플러스 메타버스 공연 1회당 최소 보장 5억 원 등 각종 파격 제안을 꺼내들었다. 박지현 측 레이블 내부에선 돈이면 다 해결될 줄 아는 시대는 끝났다는 말이 자주 오갔다. 실제로 박지현은 하이브 SM CJ와 각 3시간 넘게 면담했지만 조건서보다 새로운 음악적 실험 공간을 먼저 요구했다고 한다.
Voice AI real-time interactive 편곡, 전통 국악기 세션 해외 재즈 연주자 컬래버레이션 계약 장표에 일종의 음악적 자유도 보장 항목을 추가해야 한다는 게 그의 조건이었다. 조영수는 뒷이야기를 전했다. 박지현은 40억을 벌면서도 협업 파트너에게 1렌를 나누자고 먼저 제안한 드문 친구예요. 저는 그의 다음 스텝이 훨씬 더 궁금해졌습니다. 실제로 오션 수익 공식엔 히든 조항이 있다. 3%는 전통음악 보존 단체 후원, 2%는 지역 음악학교 장학금이라는 성기부 조항. 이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음악 커뮤니티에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로열티라는 제목의 글이 수백 개 리트윗됐다. 해외 투자사까지 가세했다. 실리콘밸리 기반 music tech 펀드 베세머는 위버스 플로 애플 뮤직 멜론 스트리밍 데이터를 분석해 박지현 계정 하루당 유입률이 4차 산업혁명 참여율, 음성 텍스트 리액션 커버에서 1위를 찍었다는 리포트를 냈다. 보고서는 K트롯 아티스트가 글로벌 레거시 팝 아티스트보다 팬 수익화 ROI가 1.8배 높다는 결론을 내리며 한국 음악 IP 시장 규모를 2027년 6조 원으로 전망했다. 박지현 레이블이 언급된 부분은 빨간색 하이라이트가 가득했고 밑줄엔 priority라는 메모가 붙었다. 거대한 소용돌이 한가운데에서도 박지현은 아침마다 동네 산책로를 돌며 발성을 가다듬는다. 얼마 전엔 동네 휴게음식점에서 일하는 고졸 신입에게 언젠가 내 노래를 영어로 통째로 번역해 들려주고 싶다며 즉석 사인을 해주었다. 한 팬은 그 사인 위에 오션 가사 첫 소절 번역을 덧붙여 SNS에 올렸고 그 글이 24시간 만에 세계 각국 언어로 재번역되어 전파됐다. 알 수 없는 언어로도 그대 바다에 닿으면이 비슷한 울림을 만들어내는 걸 본 팬들은 감성은 언어 앞에 국경이 없다는 댓글을 달았다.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 SM 하이브 CJ 가운데 누가 박지현의 손을 잡을지 아직 확정된 건 없다. 하이브 소속 아이돌 멤버가 SNS 라이브에서 지현 누나랑 듀엣하고 싶다고 말했고 CJ 드라마국 PD는 박지현 테마곡 없으면 편집 안 되라며 농담을 던졌다. SM 메타버스 총괄은 아바타 의상은 한복과 퓨처리즘을 결합할 예정이라 귀띔했다. 모두가 야심차게 청사진을 내놓지만 박지현 본인은 다음 노래 가사가 먼저라고 말한다. 그는 요즘 자작곡 작업실 화이트보드에 이렇게 적어 놓았다. 오션의 다음은 호라이즌, 그리고 작은 글씨가 그 옆에 더해져 있다. 바다를 지나면 결국 우리가 서 있는 곳은 같은 하늘 아래. 10년 뒤 사람들은 아마 2025년 5월을 떠올리며 그때 음악 산업이 바뀌었다고 회상할지 모른다. 하지만 정작 박지현에게는 거창한 산업 지도가 아니라 작은 파장이 먼저 떠오를 것이다.
한 사람의 귀에 들어간 멜로디가 심장을 건드리고 그 심장이 또 다른 마음을 흔들면서 결국 수치로 환산할 수 없는 공명을 낳는 일. 40억이라는 숫자는 어쩌면 그 공명의 잔향을 가시화한 작은 물결 표시일 뿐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물결은 계속 퍼진다. 어느 스마트폰 이어폰 속에서도, 대학 축제 스피커에서도, 새벽 작업실 불 꺼진 공간에서도 오션의 잔상이 파도를 만들며 숨 쉬고 있다. 오늘도 스트리밍 플랫폼을 켜면 파랗게 빛나는 앨범 자켓이 뜰 것이다. 재생 버튼을 눌러 후렴이 시작되는 순간 당신은 자신도 모르게 바다라는 낱말 대신 마음속 누군가를 떠올릴지 모른다. 그때 박지현이 말한다. 수익보다 중요한 건 한 사람의 하루. 그리고 우리는 문득 깨닫는다. 음악계 역대급 40억 신화 뒤에는 숫자로 환산되지 않는 수십억 개의 하루가 있다는 것을.